네, good morning everyone. 안녕하세요. MJ입니다. 여러분 건강하시죠? 네, 주말 사이에 이 코로나19 감염 피해가 또 계속 늘면서 지금 위기 경보 단계도 심각으로 격상이 됐습니다. 외신 쪽에서는 역시 한국이나 일본의 코로나19 감염 피해를 좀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데, 이 가운데 지금 이스라엘 정부가 한국과 일본에 대한 여행 경보를 발령했습니다. 자, 이렇게 전 세계가 코로나19 창궐로 비상이 걸린 상태인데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어 표현은 by all means입니다. 네, means 하면 이게 수단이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all means, 모든 수단, 모든 방법이란 말이니까 반드시 어떤 수를 쓰더라도 이런 얘기를 할 때 by all means. 네, 무슨 일이 있더라도 우리는 이것을 막아야 합니다. By all means, we must stop this. 네, 제가 반드시 당신을 돕겠습니다. I will help you by all means. 네, by all means, 반드시 어떤 수를 쓰더라도 또 우리는 이런 어려움을 극복해내겠죠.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내일 화요일 아침 또 같은 시간 찾아뵐게요. 안녕.